학창시절 강제 전학을 가게 됐을 정도로 문제를 일으켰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배우 송하윤이 여전히 대중을 납득시킬 만한 해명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구십 분 동안 따귀를 맞았다라고 주장했던 제보자의 친척이 소속사의 이 차 가해를 지적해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의 최초 의혹 보도로부터 시작된 배우 송하윤의 학폭 논란은 현재 최초 제보자의 증언 이후 추가 피해자는 물론 당시 사건의 관계자들의 연이은 폭로로 인해 이미 대중의 판결이 끝났을 정도로 치우친 상황이지만 당사자인 송하윤 측은 아직까지 납득할 만한 수준의 해명은 내놓지 못하고 사실무근이라는 입장만 반복할 뿐이어서 뻔히 보이는 결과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지난 일 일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은 이십 년 전 송하윤으로부터 학폭을 당했다는 최초 제보자의 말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점심시간에 전화로 불렀다. 제가 가자마자 그때부터 갑자기 때리기 시작하더라. 어떤 이유에서 맞았는지 이유도 지금껏 모르고 그냥 한 시간 반 동안 따귀를 맞았던 것만 기억한다라며 한 남성은 당시에 끔찍했던 상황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사건 반장은 송하윤의 남자친구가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선배였다. 제보자도 남자 선배와 잘 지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못 보일까 반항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다. 송하윤은 학폭 사건에 연루돼 다른 고등학교로 전학갔다. 그래서 어떠한 설명도 듣지 못한 채 연락이 끊겼다라며 제보자의 입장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제보자는 고교 졸업 후 미국으로 이민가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예능에 출연한 송하윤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 제보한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사건 반장 측은 또 다른 피해자의 증언과 그로 인해 결국 송하윤이 징계를 받아 강제 전학을 가게 됐으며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증인들까지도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송하윤의 소속사 측은 당사는 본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최초 제보를 받은 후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제보자와 통화했고 이후 메신저를 통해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한 만남을 요청했지만 제보자 측에서 거부 의사를 밝혔다. 이에 통화를 요청했으나 답변을 받지 못했다. 제보자 측 주장에 관해 배우에게 사실을 확인한 결과 제보자와는 일면식도 없으며 해당 내용 모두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라며 사실무근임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렇듯 피해를 호소하는 제보자와 또 다른 피해자의 등장, 그리고 관련자들의 증언이 잇따른 가운데 일면식도 없다라며 사실무근임을 주장하고 있는 가해자 측의 입장으로 인해 아직은 대립인 상황인 가운데 최근 제보자의 가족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온라인상에 입장을 공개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스스로 제보자 외삼촌이라고 밝힌 A씨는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송하윤 관련 영상에 남학생이 여학생에게 폭행을 당했다는 것이 의아할 수도 있지만 저희 조카는 유아기 때 강남 성모병원에서 대수술을 받아 체격이 왜소한 편에 속한다.
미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엘에이에서 좋은 직장도 다닌다고 해서 잊고 있었는데 오늘 동생에게 전화가 와 알게 됐다. 글을 올린 이유는 소속사에서 이 차 가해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왜 폭력의 이유를 말 못하는 거냐? 진정성 있는 사과 한마디 못하는 건가? 부모 입장에서 피가 끓는 심정이다. 금전적 보상은 전혀 바라지 않는다. 다만 폭행을 저지른 이유에 대해 듣고 싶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바란다라는 글을 남겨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송하윤 측은 의혹이 불거진 초기부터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으며 배우에게 사실을 확인한 결과 제보자와는 일면식도 없다. 향후 본건에 대한 사실관계의 확인 및 법무법인을 통한 법률 검토를 통해 제보자 측에 대한 민형사상의 조치 및 제이티비씨 사건반장에 대한 방송금지 가처분 등 필요한 모든 조치를 고려하고 있다라며 강경한 법적 대응 방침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 사건반장에서는 또 다른 제보자의 추가 증언을 통해 송하윤이 포함된 집단가해 가담자 세 명은 전부 팔 호 처분을 받았고 강제 전학을 갔다라는 증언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송하윤 측은 현재까지 학폭 팔 호 처분을 받아 강제 전학을 갔다는 의혹에 대해서 사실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있지만 부천의 중원고등학교에서 서울의 반포고로 전학을 갔다가 다시 압구정고로 옮긴 후 졸업한 이유에 대해서는 납득할 만한 수준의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교육계에 따르자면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송하윤에게 내려진 학폭 팔 호 강제전학 조치는 결코 가벼운 처벌이 아니라고 합니다. 학폭으로 인한 징계 처분은 일부터 구 호까지 구 단계로 나뉘며 최고 징계인 구 호는 퇴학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학폭 징계 점수를 산정할 때는 고의성, 지속성, 심각성, 반성 정도, 화해 정도에 따라 없음, 낮음, 보통, 높음, 매우 높음까지 배정하는데 이에 따라 영 점부터 사 점까지 오 단계로 부여되고 총합 이십 점 항목에서 십육 점을 넘어야 강제전학 조치가 취해진다고 합니다. 강제전학이 되려면 다섯 개 항목에서 고르게 높음에 해당하는 삼 점 이상을 받고 한두 개가 매우 높음에 해당하는 사 점이 나와야 가능한 수치입니다. 한마디로 고의적이고 지속적인데 피해자는 심각하고 반성도 화해도 되지 않았을 경우 강제전학 처분이 내려진다는 것입니다. 송하윤 측이 해명한 대로 겁에 질려 등교 사실을 알려준 게 전부라면 왜 그가 팔 호 처분까지 받아야 했는지 도대체 납득이 안 가는 상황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한 한 네티즌은 문제는 그가 팔십육 년생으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라는 점이다. 최소 이십 년 전 일인데 그 시대에도 상세한 벌점 체계가 있었을지 의문이다. 한마디로 학교 전체가 발칵 뒤집어지는 수준이었을지 모른다라며 송하윤 논란에 대한 눈길이 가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그냥 지나가는 수준의 네티즌의 댓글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실제 이십 년 전의 학창시절에 관해 복수의 증언들을 종합해보자면 웬만한 사건은 가능하면 덮으려고 했던 지금과는 매우 다른 분위기를 미루어 짐작해보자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문제가 되었던 사건이었길래 강제 전학까지 가게 됐을까라는 의문을 가져보기도 하며 결국 십육 점 이상의 고득점을 획득해 팔 호 처분에 강제 전학까지 가게 된 송하윤이 부천대장이라는 한때 그의 별명처럼 학창시절 꽤나 대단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송하윤의 학폭 수위에 대한 궁금증과 더불어 그가 과거 활동명을 두 번이나 바꾼 이유에 대해서도 대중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인 송하윤의 본명은 김미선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시절 잡지 모델로 데뷔한 송하윤은 김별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다가 지난 이천십이 년 에스비에스 유령 때 송하윤으로 개명했습니다. 송하윤은 이천십육 년 한 드라마 종연 후 인터뷰에서 예명을 바꾼 것에 대해 어릴 때 잡지 모델로 데뷔할 때만 해도 김별이라는 이름이 통통 튀는 이미지와 잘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했다. 근데 배우가 되기에는 너무 아기 같다는 말을 계속 들었다. 예명에 대해 고민이 많았던 찰나에 소속사에서 먼저 이름을 바꾸자고 제안했다. 그런데 막상 바꾸려니 구 년 동안 쓴 김별이라는 이름을 놓기가 힘들었다라며 예명을 바꾸게 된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뭘 자꾸 숨기려고 이름을 바꾼 거냐, 이름만 바꾼다고 해결되나, 얼굴하고 이름이 함께 바뀌었네, 이렇게 이름하고 얼굴이 바뀌었는데도 알아채고 폭로한 게 신기할 정도다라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송하윤의 논란과 관련해 네티즌들은 최근 방송된 아는 형님에서 공개된 송하윤의 모습에 대해서도 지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제작 내 남편과 결혼해줘를 통해 주목받는 배우로 이름을 알리게 된 송하윤은 아는 형님의 출연에 방송 말미에 갑자기 일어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여기가 아니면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드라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연기자의 꿈은 그냥 연기를 하는 건데 시청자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저는 제 꿈을 이루게 돼 너무나도 기쁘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연기해보겠다. 정말 감사하다라며 눈물을 보였고 그의 간절함이 드러나는 태도에 일부 출연자들도 눈시울을 붉히거나 적지 않은 네티즌들 역시 진심이 담긴 송하윤의 마지막 한마디, 모두를 울컥하게 한 송하윤의 감사 인사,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는 감사 인사는 처음, 보면서 같이 울었다라는 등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방송 이후 송하윤의 학폭 논란이 제기되자 네티즌들은 괴리감이 느껴진다라며 이것도 연기였나, 악어의 눈물, 역시 싸패 연기의 장인답다라는 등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감동의 물결처럼 네티즌들의 마음을 적셨던 그의 진정성 있는 멘트는 이제는 오히려 비난의 재료가 되어 그를 향해 날아가는 화살이 되어버렸습니다. 한편 웹툰 작가 겸 방송인 김풍이 송하윤의 학폭 논란이 제기된 이후 당혹스러운 심경을 드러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풍은 지난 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미치겠다 하하하하라는 짧은 글을 남긴 바 있었습니다. 김풍이 이러한 글을 남기게 된 자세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송하윤의 학폭 의혹에 대한 심경을 간접적으로 표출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송하윤은 김풍의 웹툰 찌질의 역사를 원작으로 둔 동명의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았다고 합니다. 원작자인 김풍은 해당 드라마의 집필에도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드라마 찌질의 역사는 또 다른 주연 배우 조병규에 이어 이번에는 송하윤까지 논란에 휩싸이며 연이어 악재를 맞자 김풍이 이러한 반응을 올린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것은 당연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앞서 조병규는 이천이십일 년에 학폭 논란에 휩싸이며 상당한 곤욕을 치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그와 관련한 논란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점차 대중에게 잊혀져 현재 조병규는 다시 방송활동에 복귀했고 드라마 찌질의 역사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촬영을 마쳤으나 조병규의 논란으로 인해 공개 시점을 정하지 못하고 이 년에 가까운 시간을 허비한 후 최근 드디어 공개 여부를 결정짓나 했지만 결국 송하윤의 상황까지 겹치면서 더 이상의 희망은 찾아볼 수 없게 된 상황입니다. 최초 제보자의 매우 구체적인 증언과 이후 추가로 공개된 제보자들의 연이은 폭로로 인해 이미 여론의 심판은 끝난 상황이지만 당사자인 송하윤은 현재 소속사 뒤에 숨어 아무런 해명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더 글로리의 김히어라의 경우처럼 일부에 대한 회유 작업을 통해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나 증인들을 만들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을 것으로 짐작이 되기도 하지만 현재의 상황을 놓고 보자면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된 사건이라 증명하는 것이 쉽지 않고 아직까지 가해자는 인정하지 않고 있는 피해자를 포함한 일부 관련자들의 일방적인 증언일 뿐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송하윤의 배우 생활은 끝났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상황은 심각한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하늘 위에 떠서 반짝이는 별처럼 성공하고 싶었던 김미선이자 김별이었던 배우 송하윤은 자신의 얼룩진 과거로 인해 전성기를 맞이함과 동시에 떨어지는 별처럼 사라지는 비운을 맞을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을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